네, 지금부터 제일 회 서울시립대학교 총장배 e스포츠 대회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서울시립대학교 스포츠과학과 신준섭입니다. 가장 먼저 바쁘신 와중에도 이 자리에 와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개막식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에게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개막식은 서울시립대학교 서순탁 총장님의 축사를 시작으로 대회 소개, 선수단 소개, 선수단 대표 선서 및 추첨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대회 일정을 소개하는 것을 마지막으로 행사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먼저 총장님의 축사입니다.
잠시 후 서울시립대학교 총학생회 및 체육회가 여러분들을 위해 오랫동안 준비한 온라인 축제장이 시작될 것입니다. 그동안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많은 불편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게임에 참가하는 선수와 온라인을 통해 응원하는 학생들 모두 마음껏 즐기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말 대회를 빛내주시는 좋은 축사였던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일 회 서울시립대학교 총장배 e스포츠 대회에 대한 소개입니다. 이번 대회는 올해 처음 진행되는 일 회 대회로서 이천이십 년도 유례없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직접적인 체육활동 및 행사들이 줄어들어 대학생들이 느끼는 피로감과 무료한 학교 생활에 도움을 드리고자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경기가 불가능해지면서 e스포츠를 통해 아마추어 스포츠 활성화를 목표로 서울 동부권역 아홉 개 대학을 대상으로 한 이번 제일 회 서울시립대학교 총장배 e스포츠 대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대회를 빛내줄 선수단 소개가 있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선수단 대표자만 참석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제 각 학교 대표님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경희대 대표 선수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고려대 대표 선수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광운대 대표 선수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서울과기대 대표 선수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서울시립대 대표 선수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세종, 세종대 대표 선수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국외대 대표 선수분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선수단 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각 학교 대표 선수분들은 선수, 선서문을 낭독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 서.
선서. 나는 제일 회 서울시립대 총장배 e스포츠 대회 각 학교 대표로서 자부심과 명예를 가지고 진정한 스포츠 정신에 입각해 공정하고 안전한 경기를 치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경기에 임할 것을 약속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이일 대조자 이임원.
선수 대표분들은 무대 오른쪽으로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조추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추첨은 사회자인 제가 직접 뽑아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리그 오브 레전드 A팀부터 뽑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A팀 경희대학교입니다. B팀 뽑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B팀 고려대학교입니다. C팀 뽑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C팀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D팀 뽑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D팀 광운대학교입니다. E팀 뽑도록 하겠습니다. 리그 오브 레전드 E팀 세종대학교입니다. 마지막으로 E팀은 한국어 외대학교입니다. 다음으로 카트라이더 A조부터 뽑도록 하겠습니다. 카트라이더 A팀은 세종대학교입니다. 카트라이더 B팀은 고려대학교입니다. 카트라이더 C팀은 서울과기대학교입니다. 마지막으로 카트라이더 D팀은 서울시립대학교입니다.
이렇게 모든 대진표가 완성이 되었으니 조추첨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대회 일정 소개입니다. 먼저 예선 일정입니다. 장소는 긱스타 피씨방이며 이십이일 오후 한 시에 시작하여 최대 여덟 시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결승과 폐막식은 함께 진행될 예정이며 서울시립대학교 이십일 세기관 국제회의장에서 십일월 이십칠일 오전 열한 시 삼십 분에 시작하여 최대 오후 열한 시에 열한 시까지 진행되어 대회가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제일 회 서울시립대학교 총장배 e스포츠 대회 개막식을 마치겠습니다. 자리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